안녕하세요. 더 원 브레드, 원 브레드 개업한 지가요 한 이 개월 됐답니다. 이렇게 무조건 천 원이라고 그래가지고요. 보시죠? 빵, 빵 종류가 제가 물어보니까요 한 육십여 가지 된답니다. 예, 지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건 또 세 개 이천 원이라는 게 또 있네요. 더 원 브레드, 지금 실내에 여기 나오시죠? 지금 무조건 더 원 브레드, 무조건 천 원. 기업 단체 주문, 빵내 명가 정으로 베이커리 무방부제, 우유 백 퍼센트, 가격의 깊은 착한 가격, 착한 빵. 제, 제가 여러 번 사다 먹어봤는데요. 집사람도 사고. 근데 정말 천 원 치고요. 아주 맛있어요. 조금도 비싼 빵에 손색이 없습니다. 종류가 다양하죠. 제가 물어보니까요 한 육십여 가지 된답니다. 네, 지금 실내에 실내 지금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빵의 종류가 다양해요. 근데 무조건 천 원이래요. 여러분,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요, 동대문, 그러니까 동대문 흥인지문, 거기 버스 예, 정류소 내리시면 바로 동, 저 신발 도매상가, 그리고 청평화, 디오트, 동, 동평화 등등, 신평화, 예, 바로 그 방향인데 건널목 바로 우측입니다. 바로 우측. 네, 더 브레드, 더 원 브레드. 네, 찾기도 아주 쉬워요. 대로변이나. 지금 대로변이기 때문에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소음이 굉장히 심하죠. 이렇게 종류가 다양해. 지금 좀 일부 카스테라 이렇게 빠진 것도 있고, 아무튼 한 육십여 가지 된대요. 여러분이 골고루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, 네, 오시, 오시면 직접, 네, 구입하실 수 있고, 이건 예, 거기에 보면은 퇴근 시간에 이제 다섯 혹은 열 개 이런 식으로 사가시더라고요. 네, 싸잖아요, 값이. 보통 제가 알기로는 빵 천 원짜리 있는 것은 보기가 드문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이렇게 예, 이름도 다 나와 있네요. 뭐 연유 크림빵 등등 해가지고 종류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자기 취향에 보시고 자기 취향에 맞는 거, 혹은 오늘은 예를 들어서 예, 한 열 개 내지는 다섯 개 사고, 또 다음 기회 있을 때 또 다음에 안 먹어본 거 이런 것 골고루 한 번씩 잡숴 보시면은, 네, 어, 그 중에서 또 잡숴 보셔가지고 맛있는 거, 내 취향에 맞는 거 선택해서 잡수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종류가 좀 전문 빵만, 빵만 이렇게 다양한 종류를 취급하시는데 무조건 천 원이랍니다. 이거 나와 있죠? 무조건 천 원. 네, 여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. 바로 건너편은 예, 창신동이거든요. 우리은행. 그리고 건널목 바로 예, 그러니까 신발상가 기준해 가지고 우측, 우측입니다. 우측, 우측 두 번째 가게네요. 네, 여러분 아주 찾기도 쉬워요. 그리고 일 호선 전철 타시면은 동대문 신발상가 혹은 예, 청평화 기준에서 오시면 바로 대로변에 네, 우리은행이 있어요. 우리은행 우측에. 그래서 좌측, 그래서 좌측 바로 건너, 건너편 두 번째 찾기 쉽습니다. 예, 두 번, 두 번째 원 더 원 브레드 빵집. 네, 빵만 전문으로 팔기 때문에 찾기도 아주 쉬워요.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 종류 여러분들에게 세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주 위치가 어디냐면은 바로 동대문 흥인지문 대한민국 일 번지. 예, 거기서 바로 내리셔가지고 버스 대중교통 내리셔가지고 예, 신발 도매상가 청평화 기준해가지고 오시면 두 번째 건널목 바로 두 번째 가게입니다. 네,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무조건 천 원 빵 전문 빵집. 감사합니다.